안녕하세요. 역촌노인복지관입니다. 11월 24일 명지전문대와 함께한 보이는 라디오. 지금 영상 시청하시겠습니다. 보이는 라디오를 참여하기 위해 입장하고 있어요. 경품번호도 받으며 설레는 마음으로 보이는 라디오를 시작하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리화 과장님의 오프닝으로 시작하는 보이는 라디오. 큰 호응과 함께 즐겁게 보이는 라디오가 진행되었습니다.
배우 이승기였습니다.
보이는 라디오 취지에 대하여 설명드리며 5명의 어르신의 선정된 사연에 맞춰 라디오를 진행했습니다. 또한 초청 공연으로 조문근 가수님께서 재능기부로 노래를 불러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중간중간 경품 추첨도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흥이 착착 올랐어요. 재미있게 프로그램을 구성해준 명지전문대 사회복지학과 학생들에게 감사드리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역촌노인복지관에서는 재미있고 유익한 노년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좋아요.